어, 거기에다가 이 박정권은 대단히 이 근대화된 군사 정보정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박정권과 직접 대결해서 싸워본 사람으로서 박정권이 얼마나 그 정권 방어에 있어서 또 민심을 조작하고 세론을 조작하고 또 국제 여론을 현혹시킨 데 있어서 얼마나 우수한 정권이라는 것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능한 정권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건 결코 제가 비꼬은 말이 아닙니다. 박정권은 그 정보정치 능력, 또 그 군사력, 무기, 돈, 이것을 가지고 국민의 약점을 충분히 검토해가지고 이래가지고 분열시킬 사람 분열시키고 탄압할 사람 탄압하고 회유할 사람 회유하고 매수할 사람 매수하고 아주 무궁무진한 수를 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나부터도 한국에서 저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려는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가 거기서 겪어보고 우리가 해보면 도저히 사람 가지고는 배겨낼 수 없는, 때리기만 하면은 반항할 수도 있는데 때리다가 달려다가 또 가진 방법으로 이 직접 공격, 간접 공격으로 해내온 이 우수한 정보정치의 능력, 이것은 아마 이번에 풀브라이트 그 보고서에도 나온 바와 같이 아시아에서 가장 발달된 정보조직을 가진 나라라고 했을 때는 저는 그걸 사실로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 박정권 하에서는 아마 어떤 사람도 이 정보정치 앞에는 결국 침묵을 당하거나 굴복을 하거나 뭔가 영향을 안 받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여건이 있습니다. 제가 항시 연설합니다만은 정말 이 박정권의 우수한 정보 능력을 남자를 여자로 바꾼 외에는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제가 그런 말 한 일이 있지만 이 정보정치 이것이 얼마나 위력을 발휘하고 있냐 하는 것은 우리가 미국에 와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물론 확고한 자기의 신념 또는 종교적인 신념, 양심에 대한 신념 이걸 가지고 여기 오신 걸로 알고 또 제가 존경하는 바입니다만 많은 교포들이 미국 같은 이런 자유천지화에서도 와서도 아직도 정보부를 겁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심지어 어떤 교포는 전화하면서 전화로 말해도 괜찮냐고 묻는 사람도 있어요. 미국 같은 나라에서 그렇습니다.
이러한 정도로 정보정치가 미국에 와서조차 우리 국민들의 마음에 영향과 위협을 주고 있다는 이걸 볼 때 국내에서 어떠한 효과를 올리고 있겠느냐. 이건 우리가 가히 짐작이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우수한 능력을 가진 반면에 박정권의 가장 치명적인 결점은 군사정권, 박정희 씨는 해방 이후 지금까지 군대에서 그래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국민과의 접촉이 없었던 사람. 또 박정권의 수뇌부들은 거의 다 군 출신. 그것도 순수한 군인들보다는 지금 박정권을 움직이고 있는 핵심적인 몇 사람들, 대통령이야 국무총리, 중앙정보부장, 혹은 보안사령관, 최근에 체포된 수도경비사령관, 청와대 경호실장, 이런 등등 사람 보면 전부가 정보장교 출신입니다. 이래서 결국 국민과 같은 한 마음속에서, 국민과 같은 거리에서, 국민의 바로 그 속에서 손잡고 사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항시 남을 의심하고 항시 남과 거리를 놓고 남을 뒤를 캐고 남을 위협하고 남을 적대시하고 이러한 생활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이 이 정권을 좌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은 결국 이 국민에 대해서 횡적으로 수평적으로 같은 보스로서 같은 주권자로서 대할 줄을 모르고 말은 민주주의를 하면서 위에서 내리보는 이 수직적인 종적인 사고방식 가지고 국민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이 이 박정권의 본질이요. 이것이 국민으로부터 결국 버림받고 최후에는 멸망의 길을 가게 될 근본적인 약점이다. 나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박정권의 또 하나의 특징은 수단에 강하고 목적에 약하다 이것입니다. 아까 말같이 정보정치라든가 혹은 여러 가지 그 학생들을 탄압하고 데모를 진압시키고 하는 이런 기술은 대단히 우수합니다. 이번에 영구집권을 해나간 걸 보더라도 이 양반이 그 통일, 언제 자기가 통일 생각했느냐. 오일 전에 통일론자를 전부 다 죽이고 감옥에 넣고, 제가 천구백칠십일 년 재작년 선거 때 남북통일 얘기를 하니까 이 양반은 뭐라고 말하고 다녔어요. 지금 통일이라는 게 말이나 되느냐. 공산당하고 무슨 통일이냐. 팔십 년대 가서 얘기할까 말까 한 얘기죠. 마지막에는 김일성이가 피리를 불면 김대중이가 춤을 추고 김대중이가 북을 치면 김일성이가 장단 맞춘다고까지 나한테 얘기했어요.
이러던 분이 언사에 통일을 그야말로 최고 대의명분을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작년 계엄령에 몰고 나갔다. 세계 여론이나 미국이나 일본에 있는 교포들이나 국내에 있는 상당한 교포들이 정말 이번에는 뭐 그래 통일 하나보다 이렇게 현혹되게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그 사이에 딱 저기 독재정권, 독재체제 확립하고 나니까 요새는 또 딴소리 하기 시작. 이렇게 하는 그 이 기술이 굉장히 수단이 우선. 그러나 영구집권하는 목적이 뭐냐? 국민을 위한 거냐? 국민을 위한 것도 아니야. 자기를 위한 거냐? 이거 긴 눈으로 보면 자기 위한 것도 아니야. 결국 우선 당장 집권하겠다는 이 현실적인 문제를 타개해 나가는 수단에는 강하지만 기본적인 원칙이라든가 목적에서는 굉장히 약하다. 정보정치의 목적이 뭐냐? 정보정치 가지고 국민들을 괴롭히고 분열시키고 서로 의심하게 만들고 교수가 학생을 못 믿고 학생이 학생을 못 믿고 이런 상태를 만들어놨지만 그 정보정치 목적이 뭐냐? 국민이 자기를 지지하게 반대파를 약화시키고 지지하게 만든 건데 결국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 지지는 날로 더 멀어져 간다. 언론을 탄압한 목적이 뭐냐? 언론이 전부 똑같은 같았어. 지금 한국에서 온 신문 한 장 보면 열 장이 똑같아. 각 신문이 다 마찬가지. 전부 관청에 있는 관보나 마찬가지. 그렇게 언론 탄압하고 장악한 것은 결국에서는 반대 얘기를 못 시켜가지고 국민이 전부 자기 지지하게 만든 건데, 그러나 국민은 자기 지지 않아. 그 증거는 이번 선거에도 나왔어. 국회의원 선거에도 나왔어. 제가 나중에 말씀하셨으면 그렇게 됐다 이거. 결국 이 정권은 그러기 때문에 수단에는 매우 강하지만 결과적으로 목적에는 더욱 약한 정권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